일 부 내 곁에 사람이 떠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이야기와 잠시 쉬어가는 공간, 세상만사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부쩍 조용해진 휴대폰을 보며 마음 한구석이 헛헛해진 적 없으신가요? 북적이던 약속들이 하나둘 줄어들고 문득 만날 사람이 예전 같지 않네 하는 생각에 괜스레 서운해진 밤은 없으셨나요? 그 마음 절대 당신이 부족해서도 당신이 잘못 살아와서도 아닙니다. 마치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뜨거운 태양 아래 땀 흘리다 보면 어느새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듯 우리네 인생의 관계에도 계절이 바뀌는 것뿐이니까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왜 인간관계가 좁아지고 힘들어지는지 그 자연스러운 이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젊은 시절 우리의 인간관계는 마치 빽빽하게 우거진 숲과 같았습니다. 일터에서 만난 동료, 아이들 학교에서 만난 학부모, 이런저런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들까지 좋든 싫든 수많은 나무와 덩굴들이 정신없이 얽혀 있었지요. 하지만 오십, 육십이라는 나이의 언덕을 넘어서면서부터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그 숲을 가꾸기 시작합니다. 그늘만 만들고 열매는 맺지 못하는 나무를 솎아내고 불필요하게 얽혀있던 덩굴들을 걷어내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은 잃어버리는 과정이 아니라 내 삶에 꼭 필요한 좋은 나무들이 더 잘 자라도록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은퇴를 하면 평생을 함께했던 직장 동료들과 자연스레 멀어지고 자녀가 결혼을 하면 사돈이라는 새로운 관계가 생기지만 학부모 모임은 옛 이야기가 되지요. 내 인생의 무대가 바뀌었으니 등장인물이 바뀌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닐까요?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지 않듯 우리의 관계도 어제와 같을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서운해하지 마세요. 의무감에 참석했던 경조사가 줄어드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마음과 달리 억지로 웃으며 비위를 맞춰야 했던 불편한 만남이 사라진 것을 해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조용해진 휴대폰은 외면이 아니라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멈추고 오롯이 나에게 집중할 시간을 선물 받은 휴식의 시작입니다. 내 곁에 사람이 하나둘 떠나가는 것 같아 초조해질 때면 이렇게 한번 되뇌어 보세요. 아, 내 인생의 정원이 아름답게 가꾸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마음먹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오늘은 훨씬 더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이 들며 변하는 관계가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하지만 이 자연스러운 과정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소중한 에너지를 뺏어가는 잡초 같은 관계는 의식적으로 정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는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더욱 평화롭게 만들기 위해 어떤 관계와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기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부 인생의 무게를 덜어내는 관계 정리법. 세상만사 두 번째 이야기, 다시 문을 엽니다. 일 부에서 우리는 나이가 들며 관계가 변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와 같다고 이야기 나누었지요. 하지만 정원을 가꿀 때 저절로 마르는 가지도 있지만 무성하게 자라 다른 나무의 양분을 빼앗는 잡초나 덩굴도 있는 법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직접 낫을 들고 정리를 해주어야만 정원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관계를 끊어낸다는 것이 결코 차갑거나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인생을 더욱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아주 현명한 선택이지요. 지금부터 우리의 마음을 좀먹는 세 가지 관계 유형과 그들을 우아하게 정리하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꼭 필요할 때, 자기 힘들 때만 연락해서 자기 하소연만 실컷 늘어놓습니다. 정작 내가 어떤지, 내 마음은 괜찮은지는 물어보지 않지요. 통화를 끊고 나면 좋은 에너지를 다 빼앗긴 것처럼 기운이 쭉 빠지고 맙니다. 착한 마음에 그 모든 푸념을 다 받아주지 마세요. 내 마음이 쓰레기장이 되면 내 안에 예쁜 꽃들은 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전화가 올 때마다 다 받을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좀 바쁘네. 나중에 연락할게 라고 말하는 용기를 내보세요. 그렇게 한두 번 거리를 두다 보면 그 사람도 더 이상 당신의 귀한 마음밭에 쓰레기를 버리지 못할 겁니다. 둘째, 은근히 나를 깎아내리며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사람입니다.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라며 시작하지만 결국엔 자기 자식 자랑, 돈 자랑으로 끝나는 대화. 너희 집은 아직 거기 살아? 우린 이번에 더 넓은 데로 이사 가잖아. 라며 무심코 툭 던지는 말에 괜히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사람.
이런 관계는 즉시 정리해야 할 마음의 독초와 같습니다. 만남의 횟수를 줄이세요. 굳이 그 사람의 소식을 다 알려고 애쓰지 마세요. 나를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기에도 인생은 짧습니다. 마지막 셋째, 지나친 걱정을 사랑으로 포장하여 나를 통제하려는 사람입니다. 가족이나 아주 가까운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며 내 건강, 재산, 자식 문제까지 사사건건 간섭하고 자신의 잣대로 평가합니다. 그들의 걱정 속에서 나는 어느새 스스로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미숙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럴 땐 따뜻하지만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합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이 문제는 내가 알아서 결정할게. 내 인생의 주인은 나 자신임을 정중하게 그리고 반복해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마음의 잡초들을 걷어내고 나면 우리에겐 어떤 빈 공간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그 공간은 텅 빈 공허함이 아니라 새로운 행복을 심을 수 있는 비옥한 땅입니다. 잠시 후 마지막 삼 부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소중한 공간을 무엇으로 채워 우리 인생의 후반부를 가장 빛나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삼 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친구, 나와 사귀는 법. 세상만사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불필요한 관계들을 정리하고 나니 이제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 생겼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시간에 무엇을 심어야 할까요? 첫째, 내 영혼을 위한 공부를 시작해보세요. 이 나이에 뭘 배워 라는 생각은 버리세요. 시험을 보기 위한 공부가 아니기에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마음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가까운 도서관에 가서 평소 궁금했던 역사책을 빌려보세요. 유튜브로 늘 배우고 싶었던 악기 연주를 따라 해보세요. 공부라는 거창한 이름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나의 하루를 새로운 호기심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녹슬지 않는 젊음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둘째, 나 자신과의 데이트를 즐겨보세요. 누군가와 함께해야만 좋은 곳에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향 좋은 커피를 파는 카페에 혼자 앉아 창밖을 보며 책을 읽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보고 싶었던 영화를 조조할인으로 보고 바로 옆 재래시장에 들러 맛있는 반찬거리를 사오는 소박한 행복을 누려보세요. 이렇게 나 자신을 가장 좋은 친구처럼 여기고 대접하다 보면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기대어 행복을 구걸하지 않게 됩니다. 내 안에서 행복을 만드는 힘이 저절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작고 사소한 나만의 낙원을 만들어 보세요. 거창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베란다에 작은 화분을 들여 매일 아침 물을 주며 말을 걸어보세요. 낡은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옛 노래를 들으며 먼지 쌓인 사진첩을 정리해보세요. 정성껏 내린 찬물을 예쁜 찻잔에 따라 그 온기를 느끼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런 작고 반짝이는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그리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풍요롭게 채워줄 겁니다. 나이가 들어 혼자가 된다는 것은 인생의 마지막에 받는 가장 큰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서 벗어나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나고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오늘 세상만사에서 나눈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를 켠 듯 따뜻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만사는 언제나 이곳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